안녕하세요. 사진은 찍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야매작가입니다. 요즘 인스타만 켜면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그 필터 광고 너무 많이 나와서 한번 클릭해봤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인스타 감성 뿜뿜하는 야매 필터 두 번째 버전, 지금 바로 무료로 배포합니다. 저는 주로 럿 광고 위주로 보고 괜찮은 건 구매하는 편인데 최근 들어서 계속 사진 필터 광고가 뜨더라고요. 주변에 물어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필터고 예쁜데 생각보다 가격이 있는 탓에 쉽게 구매하는데 망설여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완벽하게 똑같진 않더라도 최대한 비슷하게 표현을 해보자 하는 생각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총 5가지의 다른 스타일의 필터가 있습니다. 유행하는 그 필터를 카피한 필터, 그리고 필름 필터, 흩뿌림 느낌의 필터, 최대한 원본의 느낌을 보존하려 한 느낌의 필터 2개. 필터 이름은 그냥 대충 감성 따라 지었습니다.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그 필터를 최대한 따라 하려고 한 느낌이고, 두 번째로 필름 필터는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 본 필터인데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실제 필름 사진을 찍는다면 제일 좋겠지만 사실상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많이 찍다 보니까 최대한 그런 느낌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든 필터. 그리고 흩뿌림 느낌은 기존의 수채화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만든 느낌이고요. 최대한 원본의 느낌을 간직하려고 하는 그런 필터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정말 원본에 가깝고 그 다음 하나는 약간 색감을 조금 더 더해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 게시글에 프리셋을 첨부해 놓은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꼭 거기서 다운로드 하시길 바랍니다. 프리셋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게시글에 있는 다운로드 링크에서 핸드폰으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런 후에 모바일 라이트룸으로 접속해서 사용자 사전 설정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옵션을 누른 다음 사전 설정 가져오기를 통해서 다운받은 프리셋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진에 프리셋을 적용시킨 후에는 이 필터를 얼마나 먹일지 강도를 설정해주세요. 찍은 사진마다 완벽한 색을 입힐 수 있는 건 아니니 색감이나 노출이 튀는 경우에는 우측의 기본 설정에서 색과 노출을 알맞게 조정해주세요. 주로 어두운 실내보다는 충분한 광량 확보가 되는 공간에서 찍은 사진일수록 더 예쁘게 적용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영상도 마찬가지로 모바일 라이트룸에서 원하는 영상을 불러온 후에 사전 설정에서 필터를 적용하면 된답니다. 금손 남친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야매 필터 두 번째 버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야매작가.